안녕하세요, PC 아카데미입니다. 오늘 리뷰해볼 제품은 cox 씨케이 이오공입니다. 우선 가격은 삼만 육천오백 원이지만 콕스에서 삼십일 일까지 진행하는 특가 이벤트를 통해 전 이만 팔천구백 원에 구매했습니다. 뭐 기계식 키보드 중에서는 이것보다 저렴한 제품들이 더러 몇 있지만 깔끔한 화이트 하우징과 빨간색 단색 엘이디가 은근 예뻐 보여서 구매했습니다. 이 제품은 리뷰를 하고 추후에 컨텐츠 사용한 다음 구독자 백 명이 되었을 때 다른 상품들을 포함해서 이 키보드도 이벤트 상품으로 드릴 예정이니까 이 영상 보시고 구독자 백 명 금방 갈 것 같은 채널이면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리뷰는 설명이 많이 필요 없습니다. 그냥 타건음 먼저 듣고 시작하겠습니다. 자, 들리시나요? 스테빌에서 나는 엄청난 철심 소리. 전 적축 제품을 구매했는데 스페이스바 부분은 철심 소리가 더해져서 거의 청축인 줄 알았습니다. 그만큼 큰 소리의 스테빌 잡음이 존재합니다. 스테빌 뿐만 아니라 일반적인 스위치에서도 엄청난 통울림과 스프링 소리가 나는데요. 서걱거리는 소리는 기본이고요. 보통 리니어 스위치라고 하면 키캡의 소리, 그리고 부드럽게 눌리는 정갈한 키감, 깔끔한 타건음이 특징인데 이 제품에 사용된 지티엠엑스 적축은 정말 엄청난 소음을 뿜어, 뿜어냅니다. 근데 한 가지 가능성을 발견했습니다. 일단 그냥 막 치기에는 너무 편해요. 일반적인 리니어 키보드 사용할 때 잡소리가 나면 상당히 불쾌하고 마음이 불편해지는데 이 키보드에서는 잡음이 그냥 기본 탑재 스펙이라서
뭔 개소리야!
이 제품의 기본적인 스펙은 지티엠엑스 스위치가 탑재되었고 에이비에스 이중사출 키캡, 그리고 빨간색 단색 엘이디를 제공합니다. 이 외에 무한 동시 입력, 천 헤르츠 polling rate, 스텔스컬쳐 투 등은 별로 뭐 중요한 것도 아니거니와 요즘 키보드들은 전부 지원하는 스펙이기 때문에 따로 언급하지는 않고 영상 밑에 상세 설명에 적어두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스위치입니다. 스위치는 지티엠엑스 적축 스위치가 사용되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지티엠엑스 스위치는 처음 사용해보는데 확실히 단가에 걸맞는 엄청나게 싼티나는 타건음을 보여줍니다. 이 싼티나는 타건감이라는 게 다른 게 아니라 그냥 일부 키에서 서걱거림이 엄청 심하게 나타나고 특히 스프링 소리가 엄청 엄청 심합니다. 당연히 정갈한 리니어 스위치와는 거리가 상당히 있는 스위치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키캡입니다.
키캡 퀄리티 역시 처참합니다. 사출 자국이 너무 대놓고 남아있고 일부 키캡은 모서리가 이렇게 찌그러진 부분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개인차라고 생각하지만 각인 글씨체가 영 별로입니다. 정방향축이라 엘이디가 위에 있어서 그런 건지 영문 각인과 한글 각인이 둘 다 위쪽에 붙어 있습니다. 그 덕분에 엘이디 투과는 잘 되는 편이지만 둘 다 너무 큼직하게 붙어 있어서 저는 살짝 거부감이 들었습니다. 가격대를 생각하면은 아 그래 뭐 이해는 되지, 이 정도 수준의 퀄리티라고 봅니다. 다음은 엘이디 효과입니다. 엘이디는 기판에서 나오며 빨간색 단색 엘이디입니다. 방금 전에도 언급했지만 정방향 스위치이기 때문에 어, 여기 보시는 한영키 같은 경우에는 엘이디가 완전히 들어오지 않는 모습입니다.
Nope.
근데 사실 이런 문제는 이것보다 더 고급형인 씨케이 팔십칠에서도 있었던 문제라 뭐 가격대를 생각하면은 뭐 당연하게 싶을 정도로 생각이 됩니다. 다음은 하우징입니다. 하우징은 진짜 이 제품의 최대 단점 중 하나라도 무방할 만큼 엄청나게 싼티나는 재질로 되어 있습니다. 하판을 두들겨 보면은 자연동굴 마냥 텅텅 빈 소리가 엄청납니다. 어 근데 이건 역시 가격대를 생각해보면 어쩔 수 없는 부분이긴 합니다만 안 좋은 걸 좋다고 말할 수는 없겠죠? 근데 이거 인디케이터 옆에 이거 콕스 로고는 대체 이해가 안 되는 부분입니다. 그 외의 기능들입니다. 일단 에프엔 키를 활용해서 각종 멀티미디어 키들이 사용 가능하고 엘이디 효과도 단색이긴 하지만 몇 가지 효과를 추가로 제공합니다. 어, 효과들은 생각보다 싼티나는 편은 아니네요. 웨이브도 부드러웠고 스타라이트 효과도 단색이긴 하지만 생각보다 괜찮은 완성도입니다. 이 외에 높이 조절 단자를 한 단계로 설정이 가능한데 어우, 엄청나게 빡빡하고 여기 붙어있는 고무는 고무가 아니라고 느껴질 정도로 플라스틱에 가까운 그런 재질의 느낌입니다. 그리고 미끄럼 방지 고무는 네 개가 달려있는데, 아니 근데 이거는 크기가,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케이블은 고무 재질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근데 생각보다 엄청나게 유연해서 불편함은 전혀 없었고 이 키보드에서 가격 말고 거의 유일하게 찾아볼 수 있는 장점 중 하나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총평입니다. 제품 퀄리티 처참합니다. 근데 여기서 가격을 생각해 봐야 됩니다. 삼만 원도 안 되는 가격이면 요즘 뭐 피자 한 판 정도 참으면 구매할 수 있는 가격이기 때문에 가격적 메리트는 충분하다. 그러나 가격이 저렴하다는 거지 가성비가 좋은 게 아니기 때문에 입문용 기계식 키보드를 찾고 계신다고 한들 이 제품을 추천드리긴 힘들 것 같습니다. 가성비가 좋은 키보드는 이런 거죠, 이런 거. 네, 이거 한번 봐주세요. 네. 그래도 예상보다는 썩 나쁘지 않아서 동가격 제품들에서는 뭐 한 번쯤 구매할 만한 제품인 것 같습니다. 지금 또 한창 특가 이벤트 중이기 때문에 서브용 키보드가 필요하다 한다던가 선물용으로 하나쯤 구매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선물용 구매할 때는 요거 요거 박스 내부에 이거 피씨방의 자산입니다. 이 스티커는 꼭 빼고 선물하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볼게요. 안녕.